거예요?
이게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면 제일 귀여운 버전으로 한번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
네. 제일 귀여운 걸로. 오케이, 오케이. 네.
아, 좋아.
이거 노래 한번 불러.
아니, 5, 6, 7.
난 또 우쭈쭈 나도 해줘 지금.
아, 이렇게까지. 요거 이렇게.
정리를 천천히 말로 정리 한번만 해주세요. 자, 나도
우쭈쭈 나도 해줘 지금.
나도 해줘
지금 딱 쿵쾅쿵.
쿵쾅쿵.
오케이, 오케이. 네.
나도 우쭈쭈 지금 해줘.
뭐 그런 거. 네. 오케이, 오케이.
그 재찬님을 봤는데 그 눈을 거의 뜨면 안 돼요.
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냥 빨리 보여줘. 그냥 보여줘.
야, 디테일해, 디테일해요.
빨리 그냥 보여줘. 자.
5, 6, 7.
난 또 우쭈쭈 나도 해줘 지금.
똑깍똑.
와.
선배님 진짜 역시 역시.
너무 진짜 너무.